계절은 구월인데 여름 패턴이 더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무궁무진한 기회의 계절.
굉장히 빠르네요. 자, 이렇게 흐름이 빠른 데는 배스들이 흐름 속에 있는 것보다는 흐름이 죽는 저런 수초라든지 또 합류되는 부분, 또 후미진데 또 오케이. 오와, 힘 받아.
유속이 빠른 강. 거친 물살을 뚫고 배스 정복에 도전하는데 낚아내는 배스들 모두 작은 씨알. 잔챙이 배스들의 릴레이 속에서 그는 과연 런커 정복에 성공할 수 있을까?
아이고. 오케이.
충북 보은을 가로질러 흐르는 보청천.
굉장히 빠르네요. 자, 이렇게 흐름이 빠른 데는 배스들이 흐름 속에 있는 것보다는 흐름이 죽는 저런 수초라든지 또 합류되는 부분, 또 후미진데 이런 쪽에 있을 확률이 많거든요. 자, 그런 쪽으로 해서 자, spinnerbait로 한번 탐색을 해보겠습니다. 아침 피딩이 조금 늦긴 했는데 이 흐름 속에 있는 배스들은 대부분 피딩 무드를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오전 피딩 타임은 지났지만 서두르지 않는 꾼. 구월은 영양 보충을 위해 배스들이 활발히 움직이는 시기라 입질의 기회는 무궁무진합니다.
어우, 와, 바로 때렸다. 야, 저 옆에 풀 옆에 있네요. 여기 나올 것 같네.
빠른 유속 탓에 연달아 불발로 끝난 입질.
어우, 어우, 두 번, 세 번. 우와, 계속 따라오는데. 못 먹어, 계속 따라오는데. 이 흐름이 너무 빨라가지고 spinnerbait 너무 과도하게 빨리 릴링하면은 수면으로 떠버리기 때문에 최대한 자연스럽게.
빠른 유속을 감안해서 서서히 릴링 속도를 조절하는 박무석 프로.
우와, 어우, 야, 우, 밑에까지 쫓았어.
무언가 계속 루어를 노리고 쫓아오지만 훅 샷이 되지 않는 상황. 배스인지 다른 잔챙이 어종인지 아직 종잡을 수 없습니다.
물살이 너무 빠르니까 공격을 해도 루어를 입에 넣을 확률이 확 떨어지네요. 입에 넣는 확률이. 피라미들이 굉장히 많네요.
녀석들의 활성도에 비해 실속이 없는 낚시네요. 이대로 허탕만 칠 수는 없는 노릇. 박무석 프로는 배스가 확실히 있을 만한 곳을 찾아 접근을 시도합니다. 배스들의 습성상 유속이 빠른 곳을 피해 수초 연안가에 바짝 붙어있을 확률이 높기 때문이죠.
또 오케이. 오와, 힘 봐라. 자, 첫 배스. 이야, 물살에서 낚으니까 오, 사이즈도 좋습니다. 힘이 두 배가 되는 건데요. 우와. 야, 크기가 그렇게 크지 않는데 크게 느껴지는 게, 자, 물살이 굉장히 빠릅니다. 빠른 물살에 딱 걸었을 때는 한 사십 이상 되어 보이는데 사실 꺼내보니까 삼십 한 오, 육 정도 되는 작은 사이즈인데 힘은 사십 이상 그 배스보다 훨씬 더 많이 씁니다. 자, 보청천에 첫 마리를 spinnerbait로 낚았습니다.
거센 물살을 뚫고 나온 첫 배스입니다.
자, 지금 방금 입질을 받은 쪽이 흐름이 이렇게 지나가고 옆에 사이드에 살짝 와류가 지는 지점이 있습니다. 거기서 지금 입질을 받았는데, 이렇게 흐름이 센 곳에는 물론 이제 피딩 타임 때는 이 흐름을 타고 들어왔다가 빠졌다 하는데, 시간이 좀 지나면은 흐름 옆에 있는 저런 육초라든지 흐름이 죽는 와류 쪽에 있거든요. 이제 그런 자리들을 집중적으로 노리면은 오늘 배스는 아마 쉽게 낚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낚았는데 요 딱 이런 데 있죠. 아, 이거 빠졌다. <laughs> 딱 와류지는 그 모퉁이에 여기. 어우, 라이즈도 많네.
spinnerbait로 유속이 완만해지는 와류 포인트를 집중 공략하는 꾼. 군의 작전대로 곧 런커를 만날 수 있을까?
아우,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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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자, 이렇게 작으니까 훅 셋이 안 되는 겁니다. 아, 이거 귀엽다. 완전 조기만 하네.
허탈함마저 느껴지는 씨알입니다.
어, 사이즈가 요런 사이즈가 많은 것 같습니다. 계속 바이트를 받는데 훅 세트이 안 되거든요. 너무 작고 또 물살이 빠르니까 제대로 못 무는 것 같습니다.
계속되는 잔챙이 배스들의 노름.
어, 또 왔다, 또 왔다, 또 왔다, 또 왔다, 또 왔다. <laughs> 또 그만한 거야. 아, 이건 더 작다. <laughs> 진짜 귀엽네. 원래 낚은 배스 중에 최고 작은 것 같은데요. 십오 센티미터. 이제, 이제 시작했으니까 올라가면서 천천히 탐색해 보면은 분명히 어디엔가는 사이즈 좋은 놈들이 있을 겁니다.
포기하기엔 이른 시간, 런커는 분명 근처에 있을 겁니다.
여기도 사이즈는 작지만 옆에 딱 후미진데 이쪽에서는 입질을 하네요. 여기.
유속이 빠르다는 건 군에게 기회가 되기도 합니다. 배스가 있을 만한 포인트가 와류나 후미진 곳으로 한정되기 때문이죠. 하지만 아직까지 런커의 흔적을 보지 못한 박무석 프로. 이번엔 다리 밑 장애물 포인트를 공략해볼 참입니다.
자, 여기도 있을 만한 포인트네요. 와, 이거 빠졌다. 작아, 작아.
또다시 입질 실패. 포인트를 옮겨도 잔챙이 배스들의 노름이 이어지는 걸까? 불길합니다.
이쪽은 보니까 저 교각 사이나 저기 수초 있는 부분이 좋아 보입니다. 일단 앞쪽부터 탐색을 한번 해보고,
다리 기둥 사이 혹은 수초로 인해 그늘이 지는 포인트를 집중 공략하는 건 런커가 있을 만한 곳입니다.
이쪽이 가능성이 있는데, 아, 비 떨어진다. 비가 오네.
갑작스레 빗방울이 떨어지기 시작하는 상황. 이 비가 입질을 끊는 악재가 될지 런커의 활성도를 높이는 호재가 될지 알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아직 수온이 받쳐주니 큰 악재로 작용하진 않을 겁니다.
어따. 아, 크기가 너무 작다. <laughs> 포인트가 좋아 보이긴 했는데 크기가 작습니다. 오늘 이런 것만 낚는 거 아니야? <laughs> 동률 십오 센티미터.
런커는커녕 삼자도 힘든 낚시네요.
오늘 비 온다고 일기예보에 예보는 돼 있었는데 오후에 온다 그랬는데 오전부터 비가 오네.
마음이 급해지네요.
요즘 시기에 비는 어떤 영향이에요?
뭐 크게 악영향을 주는 건 아닙니다. 아직까지 그 계절은 구월인데 여름 패턴이 더 많이 남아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 보청천이 손에 물을 담가 보니까 이 굉장히 찹니다. 어, 속리산 쪽에서 내려오는 물이라서 그런지 물이 지금 제가 있는 낙동강 쪽은 굉장히 따뜻한데 여기는 굉장히 차네요.
계속해서 상류 쪽으로 거슬러 올라가며 탐색하는 꾼.
여기 같은 경우도 포인트가 제가 볼 때는 저 물이 흘러 들어오는 쪽에서 이렇게 꺾이지 않습니까? 왼쪽에 물이 살짝 젖거든요. 저런 쪽이 포인트가 됩니다.
포인트는 도처에 널렸는데 런커는 다 어디에 숨은 걸까?
아, 이거 빠졌다. 딱 그만한 것들만 있어 지금. 수심이 너무 얕아서 그렇나? 큰 놈들이 없네.
물살이 센 데다 수심까지 얕은 포인트. 그래도 녀석들의 활성도를 믿고 끈질기게 탐색해 나갑니다.
오케이.
돌아보시니까 어떤 것 같아요?
지금 사이즈는 좀 작아도 역시 흐름 속에 있는 배스들이 활성도는 있네요. 일단 아쉬운 게 좀 사이즈가 작은 게 아쉽긴 해도 일단 안 덥고 시원하고 여러 가지 지금 <laughs> 좋습니다. 여름에 하도 더위에 지쳐가지고.
자연 하천의 특성상 물길이 많고 물이 흐르는 방향도 제각각인 보청천. 낚시하긴 까다롭지만 그만큼 다양한 포인트를 경험할 수 있다는 것이 매력이죠.
오케이. 아이고, 오늘은 막 불길한 예감이 드네요. 전부 이런 것만 나올 것 같은 불길한 예감. <laughs> 근데 분명히 큰 게 있을 겁니다. 지금 사이즈 개체수가 많으면은 사실 이 정도 그림이 되면은 입질이 이보다가 훨씬 더 많이 있어야 되거든요.
겉으로 보기에 한두 마리의 런커는 충분히 낚을 수 있을 것 같은 포인트. 하지만 녀석들의 신경이 예민해졌는지 잔챙이 노름만 이어질 뿐 큰 배스는 보이지 않습니다. 갑작스러운 빗방울에도 전혀 반응을 보이지 않는 녀석들. 그 많은 배스들은 다 어디로 간 걸까요?
조금 더 큰 거 잡으니까 힘이 한 두 배는 더 느껴지네요. 자, 조금 더 사이즈가 좋아졌습니다. 자, 앞쪽에 저 수중 수초들이 보이시, 보이시죠? 그 사이드 쪽에서 지나오는데 아마 수중 수초 안에 있다가 튀어나와서 공격을 한 것 같은데, 지금 하루부터 한 두 시간 정도 쭉 올라오면서 낚시를 했는데 큰 사이즈는 아직 한 마리도 못 낚고 전부 이십 센티미터에서 이십오 센티미터, 또 작은 건 십오 센티미터. 자, spinnerbait로 계속 하고 있는데, 아, 이 보청천이 배스 개체가 굉장히 많은 타고 듣고 옛날에도 몇 년 전에도 한번 했을 때 말이 좀 많았거든요. 아마 지형적으로 지금 여기가 너무 하류여서 물살도 세고 하류여서 지금 크게 많이 지금 없는 것 같습니다. 작은 씨알만 자꾸 나오는데. 오, 깊다 이건. 야, 뒤에 뭐 백워터가 있는 것 같은데. 이 강낚시가 이렇게 이게 재밌습니다. 나도 지형을, 지형이 계속 바뀌니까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 또 잘 찾아보면은 뒤에 수로가 있든지 또 수심이 깊은 쪽이 나오고. 아이고, falling bite, falling bite. 오, 이거 힘쓰는가 봐. 역시 강배스. 어. 자, 라이징 하는 거고 던졌는데 떨어지는 순간에 바로 먹었습니다. 아, 입을, 입을 안 연다. 우와, 완전 정글에서. <laughs>
어, 사실 좀 괜찮아요, 이게.
이제 대략 한 삼십 정도 될까. 조금씩 좋아지네요. 일단 흐름이 보시다시피 조금 많이 더 죽어 있지 않습니까? 흐름도 죽어 있고, 어, 숨어 있을 만한 갈대라든지 수중 수초 이런 것들이 더 많습니다. 본래 때보다가 여기가. 그러니까 배스가 있네요. 아, 너무 작아 작아 이거는. 얘가 아닌데, 얘가 아닌데, 얘가 아닌데, 얘가 아닌데. <laughs>
또다시 실망스러운 씨알입니다. 런커와의 숨바꼭질이 계속되는 오후, 그는 어떻게든 사자 이상 배스를 낚겠다는 일념으로 부지런히 발품을 팔아가며 탐색을 이어갑니다.
아까는 위에서 해보니까 이렇게 딱 꺾이는 부분에 고기가 있더라고.
릴링 속도를 조절하며 배스의 입질을 유도하는 꾼.
오이씨, 앞에서 북하고 간다. 오, 오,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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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로. 이십오 센티미터. 야, 이쪽에 배스들이 겁이 없네. 내가 바로 앞에 있는 데까지 따라오네.
꾼이 원하는 런커는 언제쯤 반응을 보일까?
자, 물이 조금 유속이 죽는 구간입니다. 자, 이런 쪽이 전형적으로 큰 개체들이 좋아하는 그런 장소인데. 아니, 육이오 때 비행기가 날아가고 있어, 지금. 쌍발기.
가만히 앉아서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원하는 배스를 찾아가는 낚시. 결정적 기회는 때때로 주어집니다.
오케이. 와, 빠졌어, 빠졌어. 아, 사이즈 큰데. 오늘 진짜 많이 빠지네요. 왜 이러지? 채비를 shad 타입의 swim bait로 교체를 했습니다. 앞에 보이는 포인트들이 어, 연안에 지금 갈대들이 많아가지고 아무래도 spinnerbait를 아무리 정교하게 캐스팅을 한다 해도 지금 걸림이 좀 심해가지고 더 안쪽까지 깊숙하게 넣을 수 있는 쉐, shad 타입 swim bait를 해보면은 물살을 피해가지고 깊숙하게 있던 배스들이 반응을 할까 싶어. 어우, 사이즈 작아 작아.
Spinnerbait 대신 shad 타입의 swimbait로 루어를 바꿔 탐색하는 꾼. 밑걸림 없이 연안 갈대 포인트를 공략하기 위해서입니다.
오케이. 아이고, 나무 밑에서 딱 떨어지자 말자 바로 입질했는데 오늘 최대 사이즈. <laughs> 자, 그나마 사이즈 조금 더 좋습니다. 아까 처음에 낚았던, 최고 처음에 낚았던 거하고 거의 비슷하네요. 삼십 한 오, 육 정도. 오, 크다. 갈대들이, 어, 연안에 갈대라든지 육초들이 많아가지고 지금 spinnerbait로는 한계가 있거든요. 아무리 깊숙하게 잡아놓는다 해도 걸림이 많으니까, 그래서 shad 타입의 swim bait로 바꿨는데 딱 나무 밑에서 한 마리 물었네요.
물이 더 불었나? 어, 지나온 자리인데. <laughs> 지나온 자리인데도 공격을 하네요. 아, 사이즈가 조금 아쉽긴 해도 이 보청천 재밌네요. 특히 원래 아마 wading은 처음일걸요? 처음인데 들어와서 하니까 굉장히 시원하고 재밌습니다. 자, shad 타입의 swimbait인데 연안에 지금 가운데로는 전부 모래고 연안에만 장애물이 있거든요. 그 장애물에 적극적으로 지금 붙어있는 배스들을 공략하기 위해서 자, no sink 좀 shad 타입의 swimbait. 자, 금방 입질했는 그 배스는 연안에서 따라 나와서 공격을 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로 연안에서 저 깊숙한 쪽에서 따라 나와서 공격을 했어요. 작다 이것도. 야, 사십 넘는 거를 못 잡아보겠네. 이것도 작아. 자, 자, 한 마리 더 낚았는데 지금 제 쪽으로는 거의 장애물이 없고 양쪽 연안으로만 장애물이 있습니다. spinnerbait를 계속 사용하다가 지금 swimbait로 바꿨는데 연안 쪽에 굉장히 가까이 붙이니까 입질이 들어오네요. 보청천의 배스. 아, 귀여워. 역시나 깊네. 어, 겨울을 대비해 가지고 왕성하게 먹이 활동을 하는 시기입니다, 가을은. 근데 그 가을이 사실 길진 않고 한 한 달 반 정도. 일단 배스 낚시는 그 큰 거를 잡을 수 있는 그런 조건들이 있는데, 그 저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 말하는 중에 <laughs>
제법 힘을 쓰는 녀석. topwater로 낚은 배스. 씨알도 준수합니다.
자, 오늘 topwater로 처음 낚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강낚시나 댐낚시 위주로 많이 하는데, 이 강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 아침이나 저녁 시간에 피딩 타임 때 여울이 지는데 먹이고기가 많은데 이런 데에서 큰 루어들, big bait라든지 큰 topwater라든지 이제 이런 종류의 루어를 쓰면은 큰 거 만날 확률이 또 있죠. 오늘 아마 이게 <laughs> 마지막 배스가 될 것 같네요.
끝까지 런커의 미련을 버리지 못하고 캐스팅을 해보는 박무석 프로.
오케이. 아, 이것도 작네. <laughs> 그 놈이네. 딱 온다는 놈. 하... 자, 이놈을 마지막으로 오늘 촬영 마감해야 되겠네요. 오늘 자, 충북 보은 쪽을 가로질러서 흘러가는 보청천, 이 보청천이 금강까지 흘러가는 건데, 어, 보청천의 하류, 중류, 상류를 쭉 다니면서 낚시를 진행을 했습니다. 어, 물 흐름이 굉장히 셌고 또 물량도 많았는데, 아, spinnerbait로 굉장히 많은 마리수를 낚았고 또 shad 스타일의 swimbait로도 낚고, 어, 마리수는 많았는데 사이즈가 굉장히 좀 아쉬웠습니다. 그래도 본인 스스로는, 제 스스로는 굉장히 즐거운 낚시였습니다. 특히 또 wader를 입고 들어가서 시원하게 그런 모습을 보여드릴 수가 있었고, 조금 아쉬움이 남아야 다음이 또 기대가 되는 거니까 다음에 또 더 좋은 장소에서 더 멋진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Then you got me watching from right across the road. I was standing at your door, waiting for you to come home. You looked into my eyes, there's no more disguise. And I knew you were gone. I get dancing to the radio. In his eyes, the way you looked at mine just a few weeks ago. Few weeks ago, girl. You made plans to travel away. Really? But girl, what happened to us? Now you're holding his hand, smiling so grand. I guess it wasn't good. I guess it wasn't good enough. No, I guess it wasn't good enough. No, I guess it wasn't good enough. No, I guess it wasn't good enough. Or maybe you weren't good enough.